어?
응.
오늘 저의 초간땀 점심입니다.
익었어, 우리 영이 얼굴이.
좋아.
그렇게 재밌었어?
응.
물놀이.
응.
여기가 학원에 자전거를 타고 가가지고 걸어서 데리러 왔다가 다시 또 걸어서 집에 가고 있어요.
왜 내려왔어?
이 폭염 날씨에.
엄마.
아, 진짜 더워.
응.
어?
응.
난 바람 안 쐬.
아,
음.
와, 오늘 진짜 진짜 더웠다.
그러니까.
소나기도 한번 왔었는데 너 그때도 왔나?
맞아. 소나기 났어, 오빠.
해 지는데.
응. 해가 쨍쨍한데 소나기가 내렸어. 유영이 학교 있을 때 그랬지?
응.
야, 엄마 얼굴 봐봐. 너무 익어버렸다. 유영이는 감자팩을 하고 있답니다. 감자팩 중 유영이는.
밥 딱 눈앞에 있어. 응. 젓가락.
유영아, 꼭꼭 씹어 먹어.
응.
응?
응.
오늘 여권 찾으러 광주에 가야 돼서 유영이랑 같이 광주에 갑니다. 오늘은 제가 운전해서 가보려고. 그리고 그 고장났던 제 카메라도 간 김에 에이에스 맡기고 점심까지 먹고 그리고 내려올 거예요, 유영이랑. 영아.
알지?
<laughs> 엄마 운전 화이팅!
알지?
<laughs>
감사합니다. 어, 드디어 왔어. 어? 뭐야, 쉬는 거야? 안 열었어?
열다섯 줄을 싸서 갑니다. 지금 우리 어디 가지? 영화?
서브웨이 이트.
서브웨이. 서브웨이 그냥.
서브웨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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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브웨이가 뭐야?
서브웨이.
지하철.
응.
<laughs> 당장 영어책 사자요.
왜? 왜?
영어 공부해야 돼요. 서브웨이 갔다가 유니클로 갔다가 서점 가는 게 오늘의
응. 응. 서점? <coughs> 목표?
어, 스케줄이야.
응.
근데 비가 엄청 많이 오고 있어요. 오늘. 시원하게. 조금 그친 것 같아, 근데.
안 돼.
유영이가 서브웨이 먹고 싶단 말을 한 일 년 전부터 했던 것 같은데.
안 갔잖아.
진짜 일 년 만에 갔다. 간다. 그치, 유영아?
처음으로.
어. 스프 두 개하고 커피, 유영이 샌드위치 이렇게 주문했어요. 어, 그거 먼저 먹어? 어때? 맛있어? <laughs> 음.
엄마. 응. 지금 서브웨이 먹고 왔어요. 유니클로 간대요, 엄마가.
이거, 이거, 이거 찍어야지.
하나 더. 이것도 하나 더 샀는데.
유영아, 그게 그것도 해.
엄마 얼굴 이렇게 해봐. <laughs> 그. 어, 뭐, 이렇게, 근데.
그 중심을 만들어야지.
응. 응. 아, 계속.
응.
간단한 반찬을 만들 수 있다고 해서 아주 기대하고 있는데요. 재료를 한번 훼손할까 봐요. 네. 아, 버섯도 합니다. 맞아요. 무침 요리에도 최적의 재료라고 썼어요. 네, 눈 깜빡.
유영 엄마 봐봐. <laughs> 유영이는 자전거 타고 학원에 가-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. 브레이크가 왜 갑자기 고장났지?
많은 선수예요. 금지현 선수도 똑같고요. 그래서 지금 뭐 이 대 육이지만 충분히 딱.
만두 맛있겠다. 오빠 오이 빼달란 말 안 했네? 오이가 왕창 들어있네? 어? 오이 빼달란 말 안 했어? 오이가 지금 다섯 개 들어가 있어, 오빠.
방학이라.
어, 맞아. 아, 왜 그거 바쁘겠다. 음, 만두 맛있어. 고기만두 진짜 맛있어.
엄마 여기.
우리만 일찍 온 줄 알았는데.
어디야?
이거 말고는 막문이밖에 없는데. 내가 이거 쓰면 되잖아. 왜 언니가 쓰는
영화. 아, 싫어.
<laughs>
우리 줄어들는 거.
응.
이천 원. 아까 전에 오천 원 같은데?
어. 맡아놓은 것 같아. 여기에다 하자, 오빠, 우리. <laughs> 몰라?
오면 이모랑 주원이 형이랑 미나가.
아침으로 라면을 끓이고 있어요. 이미 여기는 완전히 사람들로 꽉 찼어요. 아니 진짜 사람들 진짜 부지런하다, 오빠. 그치?
아들은 안 온다 했지.
응. 안 올 건가 봐.
지훈아, 어디로 가는데?
유영아 수영해봐. 어?
지금 오는 사람도 꽤 있다.
음.